성경 속에 등장하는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그 역사를 자세히 더듬어 살펴보면 우리가 끌어왔던 근대사의 눈물과 고통의 역사가 우리 앞서 그 백성들의 눈물이었고 고통이었습니다. 특별히 북왕국 이스라엘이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북쪽 신흥강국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합니다. 나라가 완전히 패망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택한 그 백성 남왕국 유다만이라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지키고자 수많은 선지자들의 눈물과 통회의 외침을 선포해도 안타깝게 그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여호와께로 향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세상 속에 우상을 섬겨갑니다. 하나님은 신흥 바벨론 제국을 일으켜서 앗수르를 지배하게 하고 느부갓네살 왕을 통해 이끈 바벨론 군사가 비씨 육백오 년에 애굽을 공략하기 위해 이스라엘을 짓밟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성은 보존되었습니다. 그러나 느부갓네살 왕은 이 차 비씨 오백구십칠 년에 다시 침공합니다. 온 유다 땅이 다 짓밟혀도 예루살렘 성은 지켜졌습니다. 근데 세 번째 공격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예루살렘은 바벨론의 군사들에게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성벽가 무너집니다. 예루살렘 성은 불탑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정처 없이 끌려갑니다. 바벨론의 포로기에 있었던 갖가지 사건들을 성경은 다시 한번 기록하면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의 역사, 왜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물의 역사를 성경에 기록하고 오늘날 우리에게 다시 읽히며 우리에게 다시 듣게 할까요? 그것은 한 인생의 역정의 삶의 과정이고 한 민족의 삶의 흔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삶의 모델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 않는가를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짓밟힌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 바벨론 제국에 흩어져서 포로로서 그저 사는 게 사는 게 아닌 삶의 고통을 느끼게 됩니다. 훗날 성경에 기록하기를 그들이 끌려가지만 그곳에서라도 하나님을 섬기고 그곳에서라도 하나님께 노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비파를 가지고 갔지만 그 포로 생활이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발 강가 버드나무 가지에 걸어놨던 그 비파를 보면서 노래할 수 없는 안타까움을 탄식했던 그들의 고백들을 우리는 말씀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작금에 마스크를 끼고 예배하고 거리두기를 하고 여러 가지 제한 상황이 많지만 우리의 심령만큼은 때로는 예배 드릴 수 없는 역사의 흔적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할 수 있음이 은혜인 줄 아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스크를 쓰고 호흡하기가 불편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찬송할 수 없었을 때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내가 찬송할 수 있는 것이 은혜라는 사실을 깨닫고 그 불편함이 도리어 감사로 우리의 믿음이 새로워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엄청난 고통 속에 바벨론 제국이 다시 메대와 바사 제국으로 나누어졌지만 하나님은 고레스라는 왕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일 차 이스라엘 백성들의 약 사만 칠천 명 정도가 본토로 귀환합니다. 그러나 전국 곳곳에 아직도 많은 유다인들이 포로로 잡혀가고 있고, 그 중에는 출세해서 오늘 등장하는 모르드개 같이 왕궁 수문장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도 없지 않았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배경이 되는 것은 당시에 아하수에로라고 하는 당신의 왕의 호칭인데 그의 본 이름은 크세르, 크세스라고 하는 왕이 백팔십 년 동안, 백팔십 일 동안 자기의 공적과 치세를 전국에 있는 지도자들을 모아놓고 오늘날 말하면 홍보를 하고 또한 자기 영광을 들추어냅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늘 성경에 보니까 칠 일 동안 화려하고 풍성한 잔치를 벌려놓았습니다. 당시에 바사 제국의 간섭 속에는 그런 큰 잔치를 할 때 남자들은 남자들끼리, 여자들은 여자들끼리 잔치를 했다고 합니다. 그 잔치의 특성은 무엇이든지 잔치에 초대한 사람이 먹고 싶은 것을 다 먹여야 되는 그런 엄청난 풍요로움의 왕의 잔치였습니다. 잔치가 끝날 때가 돼서 아하수에로 왕은 그 모든 자기의 공적을 치하하고 많은 사람에게 치하를 받으면서 자기 아름다운 왕후 와스디를 자랑삼아 보이고 싶어서 지금 여인들만의 잔치 속에 사람을 보내서 기배를 합니다. 내 잔치에 와서 당신의 그 아름다움을 보여달라고. 뭐 하나님의 배후의 역사가 있었겠지만 웬일인지 와스디는 왕의 명령을 거역하게 되고, 왕의 명령에 거역한 와스디, 아하수에로 왕의 급한 성격으로 그를 폐위시키고 전국의 아름다운 여인을 함께 모아서 그 중에 뽑힌 여인이 대신 왕후가 된 바로 에스더라는 사실을 이 장에 계속 이어갑니다.
에스더가 왕후가 되고 난 다음 왕은 엄청난 뇌물을 받고 총애했던 하만을 그가 부리는 모든 대신 위에 높은 지위에 올렸다고 오늘 성경 에스더 삼 장 일 절은 말합니다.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었다라고 말합니다. 왕의 총애를 받은 오늘 하만이라는 작자는 높아질수록 겸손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그가 왕 다음에 어떤 지위를 얻고 난 다음 더 오만 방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왕이 지나갈 때 경배하듯이 주변에 많은 부하들에게 명령하기를 왕이 내게 명령했다. 왕이 지나갈 때 하듯이 나에게 예를 갖추라고 했습니다. 근데 성문 앞 문지기로 있던 모르드개는 그의 마음 중심에 왕에게만 경배해야 될 경배를 교만한 하만에게 할 수 없다 하여 도리어 무릎도 꿇지 않고 허리도 굽히지 않고, 그래서 하만에게 이 모르드개는 엄청난 분노의 대상이 되게 됩니다. 뒤늦게 모르드개 뒷조사를 해보니 보잘것없이 지금 지배받고 있는 바로 유다인 중에 한 사람인 것을 알게 되고, 하만과 모르드개 자기 관계를 하만과 모든 유다인의 관계로 더 넓혀서 성경에 보니까 은 일만 달란트를 왕에게 뇌물로 바치고, 은 일만 달란트를 우리의 현재 화폐 가치로 계산해 보니까 약 삼십억 원 정도 되는, 당시 아하수에로 황제 밑에 이인자로선 하만이 얼마나 부를 축적했는지 상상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그 은을 왕의 곳간에 채워놓고 왕에게 거짓 보고를 합니다. 이 유다인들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왕을 모반하려고 하는 심기가 있으니 그들을 진멸해야 왕이 평안할 수 있습니다. 하만에게 뇌물을 받은 아닥사스트 왕은, 아하수에로 왕은 당신이 가지고 있는 왕의 권세의 인장을 바로 하만에게 맡기게 되고, 하만은 그가 절개하던 점쟁이를 불러서 이 유다인을 언제 죽이면 가장 좋겠냐, 그래서 부로 제비를 뽑아 날을 잡아놓고 온 유다인을 함께 진멸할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이게 바로 오늘 본문에 유다인들이 당한 나라 잃고 이제 온 민족이 멸절당할 타향 바벨론에서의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들이 홀연히 일어났는데, 여러분 오늘날 같으면 모르드개 한 사람 때문에 온 민족이 죽게 되었다고 아마 난리 법석이 날 텐데, 이 소문을 들은 한 사람 한 사람, 수산궁뿐만 아니라 전국에 흩어져 있는 유다 사람이라면 하나님 앞에 한 사람 한 사람 기도하기 시작하는 역사가 오늘 에스더서의 하나님의 기도의 역사, 생명을 건 기도의 역사, 죽고자 했는데 살게 되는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를 소개하고 있는 것이 본문입니다. 저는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보통 사람들은 느낄 수 없는 고통들이 지금 하나 둘 우리의 삶 속에 지금 다가오고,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온 이민족, 교회가 핍박 아닌 핍박을, 하나님의 영광이 지금 짓밟히고 있는 여러 가지 위기를 지금 앞서가는 믿음의 사람들은 몸소 느끼고 있습니다. 이때 나 한 사람 지금 먹고 사는데 불편함이 없다고 해서 안일함에 빠져야 되는 게 아니라 우리는 다시 한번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할렐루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의 자리부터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해 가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빛이 될 때 한국교회가 지역사회, 나라와 민족 앞에 빛이 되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삶의 소금의 사명을 감당할 때 부패한 사람들을 정신 차리게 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야 땅끝까지 복음 전할 사명 감당할 민족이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엄청난 위기 속에 하나님을 바라봤던 믿음의 사람들을 오늘 성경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수산궁 성문을 지켰던 수문장 모르드개, 하만의 방자 앞에, 방자함 앞에 한치도 물러서지 않았지만 민족 멸절의 위기 앞에 자신의 몸을 내던지고, 여러분 베옷을 갈아입고 성문 안으로 들어갈 수 없어서 성문 앞에서 통곡하고 있는 모르드개의 그 모습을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말씀을 묵상하다가 우리와 문화가 다르지만 우리는 마지막 갈 때 갈아입어야 옷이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베옷이더라고요. 이번에 장례식장에 가니까 모범 가격을 해놨는데 베옷도 그 삼배의 질에 따라서 비싼 거는 육백만 원 하는 베옷도 있더라고요. 아무리 싸도 우리 양복 한 벌, 양장 한 벌보다 비싼 베옷을 입어야 되는데, 죽어서만 입는 베옷이 아니라 오늘 모르드개는 자기의 죽음 앞에, 아니 민족의 죽음 앞에 자기 목숨을 걸고 베옷을 입고 통곡하며 울부짖는 모르드개의 그 모습을 한번 그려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엄청난 민족의 위기 앞에서 모르드개의 기도와 모르드개의 권면을 듣고 또한 기도하는 에스더의 그 모습을 오늘 저는 교회가, 교회 안에 성도들이 나 자신을 위해서, 또한 내가 잃어버릴까 봐 염려되는 나의 건강을 위해서, 아니, 나의 자녀들을 위해서 때로는 눈물 흘려 기도할 제목이 있지만, 이제 한국 교회가 나라와 민족을 앞에 두고 다시 베옷을 갈아입고 기도해야 될 때 우리가 살고 있음을 기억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세상 대부분 사람들은 문제가 생깁니다. 위기가 생깁니다. 그러면 하나같이 누구 때문인가를 찾습니다. 지금 여러분 티비 뉴스를 틀어보십시오. 전부 다 누구 때문인가를 찾고 있어요. 나 때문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더더욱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전과 같지 않게 경찰들이 국민들의 평안함을 구하기보다는 누구 때문인가를 추적하고 찾는데 얼마나 머리 아파하는지 모릅니다. 검찰이, 여러분, 수많은 법원의 판결들이 모두가 다 누구 때문인가? 아니, 거기까지 갈 사건은 아니지만 우리 스스로도 마음속에 자그마한 상처, 자그마한 아픔, 자그마한 위기만 생기면 무엇 때문이니 누구 때문이니 찾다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는커녕 세상과 다를 바가 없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고 있지 않는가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분명히 누구 때문인가 찾으면 그 문제의 원인은 모르드개 때문이라는 해답이 있지만, 그러나 에스더나 수산궁에 살고 있는 유다인들이나 모든 유다인들이 성경 어디를 봐도 모르드개 때문이라고 외치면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주는 놀라운 도전이고 교훈입니다. 누가 봐도 이 엄청난 피비린내 나는 민족의 말살 비극 앞에 누구나 쉽게 모르드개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모르드개 자신이 먼저 기도하기 시작했고 에스더 또한 기도하기 시작했고 바벨론에 사는 모든 유다인들은 한결같은 마음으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개인의 문제도 기도해야 되지만 교회 안에 기도할 제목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지만 특별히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해야 될 제목을 찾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특별히 고상한 이름 차별하면 안 된다는 법을 만들라는데 왜 이리 세상을, 특별히 교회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소란하게 하느냐고 말하는 사람들이 혹 있습니다. 그래서 일 층 로비에 그 차별금지법이 뭐가 문제며 왜 반대하고 그 법 안에 문제가 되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 또한 우리 모두가 다 차별받을 수밖에 없는 이 법이 통과되면 모든 인간관계가 다 깨어져 버릴 수 있는 사회의 엄청난 악의 요인이 있는 것을 기록해서 여러분에게 읽히고 보도록 나와놨습니다. 아직도 그 페이퍼가 남아있는 거 보니까 아직까지 누군가가 관심 없는 분이 있는 것 같아요. 좀 힘들겠지만 이해가 안 되면 공부하시고 이해가 안 되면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면서 기도하시되 어떻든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할 때인 것을 함께 기억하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모르드개가 에스더를 향해 그 엄청난 문제, 하만이 뇌물을 바친 액수, 그리고 지금 위기를 당한 그 위기를 하단이라고 하는 충성스러운 에스더의 종을 통해 증거합니다. 성경에 보니까 하단이 얼마나 바쁘게 왔다 갔다 하며 말하는지 모릅니다. 특별히 에스더가 사 장 십육 절, 이제 모르드개의 그 청을 받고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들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온 유다인들 기도를 요청하고 또한 에스더 자신도 그의 시녀들과 함께 금식하며 기도하기를 작정하는 이 기도의 모습은 오늘 기도하기를 쉬고 있는 우리의 모습 속에 다시 기도 제목을 찾아야 하고 다시 기도해야 될 우리의 모습을 도전하는 말씀으로 다시 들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할 수밖에 없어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성경에 보니까 모르드개도 에스더도 모든 유다인들도 원망보다 기도가 앞섰고 누가 문제인가 문제를 찾기보다 기도를 앞섰던 것은 기도의 능력을 그들은 믿고 있었던 것 같아요. 할렐루야. 왕의 총애를 받고 있는 에스더, 모르드개가 기도 요청을 했을 때 잠깐 기다리세요. 내가 왕을 한번 꼬드겨 보겠습니다. 정치적으로 에스더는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왕이 나를 부른 지 삼십 일이 아직 안 돼서 내가 왕의 사랑이 식어가고 있는 차에 내가 지금 왕 앞에 안달로 나아가면 바사 제국의 규례에 따라 내가 바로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왕 앞에 나아가겠습니다가 아니라 그 기간 동안에 나의 처지와 형편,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으면 할 수 없다는 기도하는 에스더의 마음 중심을 오늘 성경은 그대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지혜자는 그렇게 말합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다. 저는 이 나라 위정자들이, 국회 법을 만드는 국회의원들이, 포항의 시장이, 우리 모두가 이 말씀 앞에 지혜를 얻고 믿음을 갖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할 수 있는 일도 있지만 내가 할 수 없는 일은 세상 사람들은 포기합니다. 내가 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원망하거나 불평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내가 할 수 없어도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것을 깨닫고 나아가는 자에게 그 길을 여시고 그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모르드개와 에스더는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기도의 능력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억하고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에스더의 고백은 우리의 삶 속에 얼마나 큰 도전이 되는지 모릅니다. 유다인들을 다 모아 먹지도 마시지도 말고 기도해 주십시오. 나를 위하여. 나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며 나아갈 텐데 죽으면 죽으리이다. 기도할 때를 알았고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도 알았고 또한 기도하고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를 알고 있는 에스더의 믿음의 도전이 이 땅의 한국 교회, 교회 안의 성도들 삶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를 향해 나아가야 될 거룩한 발걸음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했지만 그냥 기도한 게 아니라 가장 소중한 걸 걸고 가장 귀중한 걸 걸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서두에 가장 귀하고 소중한 절 잃고 애통해 본 적이 있는가? 아니, 나의 가장 소중하고 귀중한 것을 잃어, 잃어버릴까 봐 염려하고 두려운 것이 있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여러분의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입니까? 암이 걸려 의사에게 사형 선고를 받을 때 그때 비로소 생명, 내 일생의 소중함을 알고 생사를 걸고 기도하렵니까? 사업이 부도날 것 같은 옐로 카드를 받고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겠습니까? 제가 어제 그제 손님이 와서 그 손님을 모시고 잠깐 사 차선 해안길을 운전하는 옆에 앉아서 지나가는데 갑자기 앞에 일일구 자동차도 있고 앰뷸런스도 있고 경찰차도 있고 사 차선 길 건너편에 한 여섯, 일곱 대 구경하는 차들이 있는데 스쳐 지나가는데 해안가 사 차선 내리막길에 비도 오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 길이 다 물로 젖어 있더라고요. 조금 지나가다 보니까 제 한 아름 넘는 큰 프라타스 나무가 한 사십오 도로 기울어져 있고 그 나무 옆에 저는 지금까지 교통사고를 보면서도 그렇게 처참한 교통사고 현장을 처음 봤어요. 얼마나 달리다가 앞에 물이 고여있는 걸 보고 브레이크를 밟아서 아마 이게 수막 현상으로 차가 날라서 옆에 있는 프라타나스 나무를 받아서 그 엄청난 나무가 자동차 충격에 사십오 도로 기울어져 있는데 엔진하고 운전대가 그냥 따로 떨어져 있고 차 바깥 형체도 알아볼 수 찌그러졌는데 분해가 되어버려서 차가 차가 분해가 되어버렸는데 사람이 몇 명 탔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볼 때 백 퍼센트 죽음이고 살아남을 수 있는 기적은 없어요. 저는 그 현장을 계속 생각하며 지나가면서 제가 지금까지 삼십사 년 운전면허를 따고 운전했는데 때때로 졸 수도 있고 때때로 사고의 위험을 느꼈지만 아직도 건강하게 안전하게 지내게 된 건 늘 고백하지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걸 고백합니다. 아무리 운전을 잘해도, 아무리 내가 건강관리를 잘해도, 아무리 내가 경제활동을 세심하게 가계부를 쓰고 살아도 우리의 삶이 전적으로 내 힘, 내 능력, 내 가진 것으로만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 그 가운데 소중한 걸 발견하고 소중한 걸 걸 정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믿음이 있어야 우리 남은 생에 사명 따라 살다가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부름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송구스러운 고백인데 일부 예배를 마치고 제가 정말 건강하거든요. 근데 갑자기 제 오른쪽 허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 갑자기 막 식은땀이 나고, 그래서 제 사무실에 응급처치 구르기도 하고 그러고 올라왔는데, 올라올 때 아마 제 모습이 그렇게 환하지 않았을 거예요. 제가 그래서 성도들이 아프다 그러면 그 느낌이 뭘지 조금 이해가 돼요. 그 예배 전에 계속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 통증 때문에 예배 방해는 받지 않았지만 우리의 삶 속에 건강, 내일, 특별히 미래 확신 갖고 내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고 붙들 게 무엇이 있겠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에스더는 이미 죽음을 직감하고 모르드개의 소식에 너는 아직 수산궁 안에 있어서 너가 유다인인 줄 모르고 있지만 지금 온 유다인이 다 날짜 잡힌 부르 그날의 죽임을 이미 명받았다. 근데 너 혼자 그 성 안에 있다고 해서 면할 거로 생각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너를 그 자리에 앉힌 것은 이때를 위함이 아닌가라고 도전할 때 에스더도 그 모르드개의 거룩한 믿음의 도전 앞에 죽으면 죽으리이다. 이미 모르드개의 목은 날아갔고 에스더의 목숨도 곧 날아가야 될 형편에 그들은 재앙 같은 하만의 궤계에 목숨이 날아가는 게 아니라 살아있는 그 목숨을 하나님께 걸고 기도하고 있는 죽으면 죽으리다는 이 고백이 우리에게 거룩한 삶의 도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목숨까지 걸지 않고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은 은혜인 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때때로 우리 삶 앞에 목숨까지 걸어야 될 위기가 와도 목숨 걸고 기도하는 생사를 건 기도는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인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에스더의 마지막 결론은요, 모르드개를 장대 위에 달아놓고 기쁨의 축제를 벌려고 했던 하만, 그가 그 장대에 달리게 되고, 하만은 웬 아들도 그리 많이 낳았는지 열 아들이 한꺼번에 다 죽임을 당해 매달리고, 유다인을 괴롭혔던 수많은 사람들이 도리어 유다인들의 손에 죽어가면서 이 엄청난 하나님의 반전의 역사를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기록하면서 불어 죽음이 선택된 그날이 도리어 삶의 영광의 축제일 부림절로 유다인들이 그 절기를 지키도록 기록에 남긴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에스더에 기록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성경을 읽게 하는 분들 에스더서를 먼저 읽어가면서 이 한 주간 이 말씀을 붙들고 다시 한번 나라와 민족 앞에 여러분의 삶 속에 생사까지 걸지 않고 기도해야 될 제목은 한 끼라도 금식하시고, 할렐루야, 새벽을 깨어가며 기도하시고, 거룩한 예배에 빠짐없이 나와 찬양하고 기도하시고, 때로는 우리 앞에 생사를 걸어야 될 때까지도 이 기도의 역사를 경험하는 산 믿음의 주인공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